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인데요. 오늘 세븐나이츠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화각성 만들려고 합니다. 한번 신화각성 만들고 재미로 교조자 가볼게요. 한번 만들어 가볼까요? 고고싱 여러분, 올해 주인공 신화각성 만든 영웅은 바로 저번 영상에서 각성 만들었던
자, 모두 봤지?
자하라 신화각성 한번 만들려고 합니다.
내 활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번 볼게요. 일단은 식강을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식강 먼저 만들어줄게요, 여러분. 이렇게 식강 만들어주고요. 그럼 이제 신화각성 만들어볼게요.
자, 모두 봤지?
신화각성 어팀에 해제해주고
내 활약을. 자, 모두 봤지?
신화각성.
날 내 활약을.
오, 여러분, 오토바이도 바뀌고 오브도 바뀌고 무기도 바뀌고 옷 색깔도 바뀌네요.
오직 나뿐이야.
오, 이런 느낌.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자하라 신화각성 만들기 전에 기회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39도로 신화각성 하실까 중앙 버튼 더 주세요. 신화각성 나에게 자하라 신화각성을
날 멈추. 오직 나뿐이야.
자하라 신화각성 만들었습니다. 좋아.
날 멈추.
이거 돌리고 그러면 장비 한번 껴볼게요.
오직 나뿐이야.
장비는 속고 껴주고 방어는 생명력 껴줄게요. 그리고 반지는 게으스 거 이거 껴주고 이렇게 되면 생명력 24,000, 공격력 6300, 폭공 89입니다. 그럼 자라 신화각성 만들었을까? 재미로 교조자 가볼게요. 전투장 브론즈 부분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이렇게 가볼게요. 게으르스, 링,
반드시.
크리스, 오른쪽 신화각성 자하라
날 멈추. 나약함을 벗어나.
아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넌 날 막을 수 없다. 쓰러져라!
이 새끼 써주고
무릎을 꿇어라.
반격
불타올라라.
속공 상대편 지구맨이요.
빛에 쌓인 어둠 깨어나라.
크리스 스킬 써주고 재생이요.
넌 날 막을 수 없다.
상대편 반격
넌 날 막을 수 없다.
속고 진짜 터지고 좋아. 상대편 탱 스킬 써주고
겨우 이 정도로
아, 크리스 죽었네요. 상대편 에바 반격 써주고 게르스 스킬 써주네요. 좋아.
나의 영물이야.
아, 계속 죽었어요.
빛에 쌓인 어둠 깨어나라.
역전하고 상대편 제이레비 크리스 스킬 써주고
미안하다, 스파이크.
나는 탱 써주고 1300년 스파
선발의 힘을! 내가 뺏기는
간접 먹이고 좋아.
미르.
간접 스킬 써주고 정과서파
번개의 길을 가로막을 자는 없다.
좋아.
질주의 시간.
오늘 진보 스킬 써줍니다. 좋아. 하지만 약하네요. 지구맨이요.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오늘 스킬 써주고.
날 막지 마!
근데 신규 영어는 어떻게 쓰는 거지?
현신은
혹시 모르겠네.
나의 역린을 건드리는 자 사라져라!
이 스킬 써주고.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된다.
아, 상대편 밸런스 각성해줍니다. 죽였어. 좋아.
황명이다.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이 스킬 써주고 에바 죽이고요.
불타올라라.
속공 이렇게 해서 승리를 가집니다. 좋아.
날 멈추는 건 오직 나.
근데 신규 영어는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네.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세븐나이츠 오늘 신화각성 자하라 신화각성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날 멈추. 오직 나뿐이야.
여러분 어때요? 괜찮나요? 기비는 안 쓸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한번 댓글에 써주세요. 알겠죠? 어떻게 할 건가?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비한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주세요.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